자, 오늘은 충남 보령시 죽정동, 보령시 죽정동, 어, 보령 접시갈비, 보령 접시갈비에서 자, 이번에 유니콘 시스템과 엠오유를 체결하고 유니콘 담양식 초벌기, 담양식 삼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지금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담양식 초벌기를 설치를 하고, 어, 담양식 숯불 돼지갈비를 초연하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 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자, 오늘 수고하실 김형국 대표님, 자, 한번 자, 올려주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삼백이십 각 동망 겹석쇠, 삼백이십 각, 어, 핸드메이드 수제갈비 전용 이 핸드메이드 구리석쇠입니다. 일반 그 아연 도금된 철석쇠가 아닙니다. 중국산 석쇠가 아니고, 어, 이렇게 동망 핸드메이드 구리석쇠입니다. 위생적으로 아주 좋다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유니콘 초벌기, 유니콘 담양식 초벌기에다가 담양식 숯불 돼지갈비를 초연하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불세기가 어, 살아났으면 불을, 자, 송풍기를 끄세요, 사장님. 자, 웽 송풍기를 끄시고, 왜냐면 계속 송풍기를 돌리게 되면 연기가 다 날아가 버립니다. 지금 자, 송풍기를 끄자마자 이렇게 연기 사우나가 충분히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가 일명 삼오칠 전략이라고 하죠. 삼오칠 비법입니다. 삼 분, 오 분, 칠 분입니다. 삼 분, 오 분, 칠 분. 그래서 이 분, 삼 분 내지 일 번, 일 번 하구에서 센 불로는 일, 어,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만 직화초벌을 한 다음에 이 구에서 올라가 가지고 이제 한 오 분 정도 더더더더더더더 해주고, 그 다음에 삼 번에서 충분하게 연기 사우나, 훈연 사우나를 해서 나가는 시스템입니다. 이 담양식 초벌 같은 경우 지금 아, 좋습니다. 연기 사우나가 지금 부하게 일어나는데 이게 비법입니다. 이게 연기 사우나를 충분하게 시켜서 나가는 거. 사실상 담양식 숯불갈비의 비법은 연기 사우나입니다. 연기 사우나하고 이 불 조절, 불 조절을 내가 어떻게 해서 나가느냐가 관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연기 사우나를 충분하게 시켜서 나가는 거, 이게, 어, 담양식 숯불갈비의, 어, 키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본인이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아, 앞뒷면이 코팅이 됐다 싶으면은, 이제 그 다음에 이 번으로, 이 번, 이 번을 옮깁니다. 이게 한 삼 분 정도, 지금 이 분 사십 초가 지났습니다. 자, 이 분 사십 초가 지나가지고 이 번으로 옮깁니다. 이 번으로 옮겨가지고, 자, 여기에서는 또 이제, 어, 불의 세기가 틀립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레드 거치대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레드 거치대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이 불 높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자, 송풍기를 꺼주세요, 사장님. 자, 송풍기를 꺼줘야만이 연기 사우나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송풍기는 어, 불의 세기랄지 화력 조절을 할 때 쓰는 겁니다. 화력 조절을 할 때 송풍기를 쓰는 것이고, 왜냐하면 송풍기를 계속 돌리게 되면은 맛있는 연기가 다 도망갑니다. 어, 왜냐면 담양식 숯불 초벌기의 키포인트는 연기 사우나입니다. 연기 사우나. 어, 그래서 충분하게 연기 사우나를 익혀서 나가는 거예요. 고기가 안 익은 것이 아닙니다. 고기는 다 익었어도 충분하게 어, 숯향하고 불맛을 익혀서 나가는 것이 담양식 초벌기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시는 보령시 죽정동 보령 접시갈비 우리 김형국 대표님은 젊은 씨이오라고 할 수가 있고 청년 씨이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올해 서른여섯입니다. 아주 젊은 패기, 넘, 패기 넘친 젊은 그 씨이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본에 유니콘 시스템과 가감하게, 어, 가감하게 결단을 내려가지고 담양식 숯불 돼지갈비 전문점을 이번에 보령시 최초로 이렇게 그랜드 오프닝하게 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초연이라서 좀 하는 것도 약간은 아직 스킬이 좀 미숙하고 이러더라도 좀 양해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또 소비자들로부터 가장 많은 질문이 이 담양식 초벌기하고 직화 초벌기하고, 보시다시피 담양식 초벌기는 그 석쇠가 없습니다. 무쇠 grilling 석쇠랄지 뭐 스댄 기본 석쇠랄지 이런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직화 초벌기는 생고기, 예를 들자면 오겹살이랄지 제주산 흑돼지 오겹살이랄지 목살이랄지 뭐 이베르코 목살이랄지 이런 것을 할 때는 유니콘 직화 초벌기를 이용하는 것이고, 이러한 어, 양념갈비, 숯불 돼지갈비, 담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백 퍼센트 익혀서 나가는 것을 담양식이라고 통칭합니다. 담양식이라고. 그래서 여기에서는 담양식은 충분하게 숯향하고 불맛을 충분하게 익혀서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삼오칠 전략이라 해서 일 차 한 이 분, 삼 분 때리고, 그 다음에 이 구에서 한 오 분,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때리고, 그 다음에 삼 구에서 이렇게 나가고 삼 구, 사 구, 오 구에서 충분하게 연기 사우나, 훈연 사우나를 하는 것이 담양식 초벌기의 가장 큰 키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기네들이 원하는 오십 퍼센트랄지 칠십 퍼센트 익혀서 나가는 것을 직화 초벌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는 또 이렇게 해서 유니콘 아궁이 착하기, 유니콘 초벌기, 뭐 담양식이 됐든 뭐가 됐든 초벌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유니콘 초벌기에서는 착화 기능이 없습니다. 가스나 이런 착화 기능이 없이 이러한 외부에서 이러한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랄지 뭐 가스 착화기랄지 요즘에 어, 착화기가 여러 종류가 많이 나옵니다. 유니콘에서도 또 자체적으로 이렇게 특허 개발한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 아궁이 착화기에서 이렇게 처음에 지금 이렇게 보면 뭐 토치로 이렇게 불을 붙이는데 이것은 제가 흔히 하는 말로 담뱃불도 우리가 라이터로 붙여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담뱃불에 그 시드머니를, 시드 파이어를 붙이듯이 이것도 이렇게 토치를 이용해서 처음에 한 오 분간이랄지 십 분간 정도 이렇게 불씨를 붙여주는 작용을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씨를 이러한 일회용 토치를 이용해서 불씨를 붙여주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게 무전원, 무가스, 무송풍, 그 다음에 무소음, 무먼지, 무고장입니다. 그래서 국내 최초로 개발했다는 육무 방식의 어, 숯불 착하기라고 할 수가 있겠고, 일명 아궁이 밑에서 이제 빼내 쓴다고 해서 어, 유니콘에서는 그냥 재밌는 명칭으로 유니콘 아궁이 착하기라고 명칭을 붙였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유니콘 아궁이 착하기에서 숯을 착화를 해서 착화를 해서 이 착화된 숯을 초벌실로 옮긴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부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상부의 뚜껑이 열고 닫히고 해서 지금 빨갛게 이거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이러한 댐퍼, 이제 상부에 이 뚜껑이 있죠. 이 뚜껑을 닫고 이 원형 댐퍼가 있습니다. 요걸로 어, 공기 양을 조절을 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이걸로 열고 닫히고를 해서 불이 좀 약하다 싶으면 더 활짝 열고, 불이 세다 싶으면 요걸 닫, 닫게 되면은 어, 이제 통상적으로 재밌는 말로 깨구리 잠자듯이, 깨구리 잠자듯이 그대로 숯이 죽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가장, 어, 소비자들로부터 질문이 많은 것이, 아니, 숯을 이렇게 피우게 되면 계속 숯이 소모가 되지 않느냐. 아, 그렇다면 누가 삽니까? 우리가 연구도 아니고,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문을 닫게 되면 숯은 공기 유입이 안 되면은 그대로 죽습니다. 공기 유입이 안 되면 원형 자체를 유지를 하면서 그대로 죽기 때문에 숯이 허실이 없습니다, 사실상. 근데 소비자들은, 아, 이렇게 착화를 한번 하게 되면은 숯이 그냥 바로 재가 되는 거 아니냐. 숯은 공기와 공기를 완전히 차단하게 되면은 그대로 형체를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 이 비싼 숯을 어떻게 쓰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가스 착화기하고 차별화된 것이, 가스 착화기는 물론 그때그때 불을 비친다는 장점도 있지만은 유니콘 가스 착, 어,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 같은 경우도 아무런 장치, 벌써 소음이나 먼지가 없습니다. 소음이나 먼지도 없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이렇게 피우는데도 연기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밀폐된 공간, 주방이나 실내에서 밀폐된 공간에서도 이러한 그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를 쓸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유니콘 담양식 초벌기 삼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 한쪽에 이렇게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하고 지금 뒤쪽에 이렇게 작업다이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고, 여기도 지금 오늘 갈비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시연할 수 있는 갈비를 준비를 해가지고 적당량을 이 카스 전자저울을 이용해서 어, 자기네들이 원하는 양을 이렇게, 어, 준비를 한 다음에 어, 고기를 시연하는 것을 자기네들이 원하는 오십 퍼센트랄지 칠십 퍼센트 익혀서 나가는 것을 직화초벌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는 또 이렇게 해서 유니콘 아궁이 착하기, 유니콘 초벌기, 뭐 담양식이 됐든 뭐가 됐든 초벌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유니콘 초벌기에서는 착화 기능이 없습니다. 가스나 이런 착화 기능이 없이 이러한 외부에서 이러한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랄지 뭐 가스 착화기랄지 요즘에 어, 착화기가 여러 종류가 많이 나옵니다. 유니콘에서도 또 자체적으로 이렇게 특허 개발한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 아궁이 착화기에서 이렇게 처음에 지금 이렇게 보면 뭐 토치로 이렇게 불을 붙이는데, 이것은 제가 흔히 하는 말로 담뱃불을도 우리가 라이터로 붙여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담뱃불에 그 시드머니를, 시드 파이어를 붙이듯이 이것도 이렇게 토치를 이용해서 처음에 한 오 분간이랄지 십 분간 정도 이렇게 불씨를 붙여주는 작용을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씨를 이러한 일회용 토치를 이용해서 불씨를 붙여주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게 무전원, 무가스, 무송풍, 그 다음에 무소음, 무먼지, 무고장입니다. 그래서 국내 최초로 개발했다는 육무 방식의 어, 숯불 착화기라고 할 수가 있겠고, 일명 아궁이 밑에서 이제 빼내 쓴다고 해서 어, 유니콘에서는 그냥 재밌는 명칭으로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라고 명칭을 붙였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에서 숯을 착화를 해서 착화를 해서 이 착화된 숯을 초벌실로 옮긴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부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상부의 뚜껑이 열고 닫히고 해서 지금 빨갛게 이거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이러한 댐퍼, 이제 상부에 이 뚜껑이 있죠. 이 뚜껑을 닫고 이 원형 댐퍼가 있습니다. 요걸로 어, 공기 양을 조절을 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이걸로 열고 닫히고를 해서 불이 좀 약하다 싶으면 더 활짝 열고, 불이 세다 싶으면 요걸 닫, 닫게 되면은 어, 이제 통상적으로 재밌는 말로 깨구리 잠자듯이, 깨구리 잠자듯이 그대로 숯이 죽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가장, 어, 소비자들로부터 질문이 많은 것이, 아니, 숯을 이렇게 피우게 되면 계속 숯이 소모가 되지 않느냐. 아, 그렇다면 누가 삽니까? 우리가 연구도 아니고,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문을 닫게 되면 숯은 공기 유입이 안 되면은 그대로 죽습니다. 공기 유입이 안 되면 원형 자체를 유지를 하면서 그대로 죽기 때문에 숯이 허실이 없습니다, 사실상. 근데 소비자들은, 아, 이렇게 착화를 한번 하게 되면은 숯이 그냥 바로 재가 되는 거 아니냐. 숯은 공기와 공기를 완전히 차단하게 되면은 그대로 형체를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 이 비싼 숯을 어떻게 쓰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가스 착화기하고 차별화된 것이, 가스 착화기는 물론 그때그때 불을 비친다는 장점도 있지만은 유니콘 가스 착, 어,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 같은 경우도 아무런 장치, 벌써 소음이나 먼지가 없습니다. 소음이나 먼지도 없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이렇게 피우는데도 연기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밀폐된 공간, 주방이나 실내에서 밀폐된 공간에서도 이러한 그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를 쓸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유니콘 담양식 초벌기 삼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 한쪽에 이렇게 유니콘 아궁이 착하게 하고 지금 뒤쪽에 이렇게 작업다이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고, 여기도 지금 오늘 갈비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시연할 수 있는 갈비를 준비를 해가지고 적당량을 이 카스 전자저울을 이용해서 어, 자기네들이 원하는 양을 이렇게 어, 준비를 한 다음에 어, 고기를 시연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남 대천시 죽정동, 죽정동에서 어, 보령시에서는 최초로 시도하는 담양식 숯불 돼지갈비 전문점 보령 접시갈비입니다. 보령 접시갈비, 우리 김형국 대표님께서는 젊은 씨이오입니다. 청년 창업이라고 할 수가 있죠. 젊은 씨이오께서 어, 여러가지 아이템을 구상하는 중에 이번에 저희 유니콘 시스템과 엠오유를 체결하고 어, 과감하게 어, 담양식 숯불 돼지갈비 전문점을 어, 그랜드 오프닝하게 됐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 시스템 신찬호 대표입니다. 감사합니다.